전국 삼십만 대리기사 여러분,
슬기로운 대리생활을 얘기하는 썰 푸는 대리기사 둘입니다.
썰 푸는 대리기사 둘입니다. 자, 저희 소개를 할게요. 대리 일,
얼레벌레.
자, 대리 이, 저 흑기사입니다. 십팔 회차 방송입니다. 예, 올레벌레님 어떻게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그럭저럭 죽지 않고 잘 지냈습니다. <laughs>
어떻게 뭐 일월달은 좀 어떻게 하-, 좀 하셨나요?
하려다가 포기하고 들어오고, 하려다가 포기하고 들어오고, 야, 너무 저조한 일월달이었습니다. 일이 너무 없었어요.
아, 저도 뭐, 저도 거의 못했어요, 사실은.
비겁한 변명이지만.
뭐 이, 거의 뭐 본잡 때문에 거의 일을 못하고, 그리고 아, 슬럼프인지 모르겠는데 자꾸 쉬다 보니까 자꾸 쉬게 돼요.
네. 음, 맞아요. 이거 하, 진짜 힘들고 피곤하더라도 무조건 한 콜이라도 타야지 컨디션이 쭉 이어지지, 하루 이틀 쉬어버리면 일주일 한 달 쉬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저도 좀 이렇게 필드에 나가서 좀 뛰면서 이렇게 해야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좀 모아서 얘기를 하겠는데,
네. 건덕지가 없어요.
예, 그냥 뭐 좀 이제 진짜 뭐 며칠 일을 못했어요, 솔직히.
<laughs>
그래가지고 뭐 나간 날도 뭐 한 골로 탱친 날도 있고.
어. 아휴, 그래 지금 다들, 다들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도 다 그렇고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힘들 거예요.
아,
일, 이, 삼월 달 보릿고개.
예, 지금 뭐 예상했던 일월인데, 어, 진짜로 너무 없고, 필드에 나가서도 느끼지만, 아니면 또 이렇게 제가 그냥 쉴 때 이렇게 모니터링 해보면 그냥 뭐 반짝이에요.
네.
그냥 열한 시 넘어가면 이제 콜이 그냥 싹 죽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냥.
하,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한 콜 타고 퇴근합니다. 좋은 콜 잡다가 사망, 그냥 퇴각합니다.
아,
아, 이런 글씨들이 많이 올라오고.
예. 그리고 뭐 또 이런 와중에도 또 잘 하시는 분들은 또 하시겠죠, 또.
그렇죠. 또 진짜 눈높이, 눈높이를 낮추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잘 하지만 그래도 또 설날 전에는 너무 힘들죠.
눈낯치를 거의 뭐, 예. 그쵸. 아마 이게 설이 이제 다가오기 때문에 솔직히 일월 그래도 말, 일월 말월, 말일에는 좀 있을 줄 알았었는데 삼십, 삼십일 일은 없었어요, 진짜.
네. 그리고 아시아컵 축구 딱 있어도 술들을 안 드시네요.
<clears throat>
다들 집에 가서 드시나 봐요.
그리고 이게 또 거의 새벽 시간에 경기다 보니까 일찍 먹고 집에 가서 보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
예. 하,
뭐 예전처럼 막 이게 뭐 열두 시까지 먹다가 축구 보고 들어가는 그게 아니라, 이제는 뭐 이게 뭐 술 문화도 많이 바뀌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일찍 일찍 들어가서 뭐 얼마 전에 뭐 있었던 뭐 경기도 그냥 다 그냥 집에 가서 보지 않았을까 그냥.
하, 진짜 먹고 살기 힘든 일월 보내고 이월입니다.
예, 일단 이월인데 이월은 좀 아마 설 전까지도 이제 일반 서-, 사람들이 다들 돈을 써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허리띠를 졸라매고 술, 외식 다 금지, 강, 강제 금지죠.
그쵸. 그쵸.
<laughs>
아마 이게 설 전 주랑 설 끝나고 주는 아마 일이 고만고만 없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렇죠.
그냥
없어, 너무 없습니다. 아유.
그래도 그냥 어떻게 좀 열심히 해보는 그런 한 주고, 그리고 좀 그 지나서라도 좀 이렇게 괜찮은 이월 달이 됐으면 바람이고,
예. 그렇게 돼야죠.
예, 아무튼 그렇고, 자, 오늘의 주제는, 음, 어떤 거냐면 대리기사 금지를 혹시 아십니까?
네.
이겁니다.
금지. 대리기사 진입 금지?
아니요.
출입 금지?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출입금지예요. 예, 이게 뭐 진입금지면 <laughs> 지금의 이제 기사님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거 진입은 금지 뭐 할 수가 없고, 이 이제 대리기사 출입금지.
예. 예. 네.
사실 이 얘기를 들으면 이게 뭐야, 어? 그러실 수 있긴 한데, 사실은 요즘에 이런 그 문구를 사실은 좀 보기 힘들긴 해요.
그렇죠. 옛날에 많이 봤는데 건물마다, 상가 건물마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었는데 요새는 보기 힘드네요.
예. 예, 그 이유가 뭐냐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혹시 뭐 초보이신 분들은 이게 뭔 말인가 싶을 수 있는데, 대리기사 금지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저희가 이제 이런 추운 날 또는 여름에는 그 좀 더울 때 또는 비 올 때 저희가 피신하는 데가 이제 건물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네. 네. 그렇죠. 피신처, 은신처, 피난처.
그쵸. 그 예를 들어서 뭐 제일 이제 흔한 거는 일반 건물, 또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많이들 이제 은신하는 데가 이제 은행 건물, 에이티엠기.
네. 그렇죠. 예. 이십사 시간 하는 은행 건물에 에이티엠기 있는 공간.
네. 그러니까 이게 꼭 이십사 시 아니더라도 보통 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하잖아요. 이제 그때까지 이제, 이제 문 열어져 있는 이제 에이티엠기 그런 공간.
네. 그렇죠. 각 은행의 지점 공간들.
네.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런 이제 상가 건물 또는 이제 에이티엠, 은행 건물, 그 다음에 이제 편의점밖에 없었었는데, 향후 이제 한 오, 육 년 전부터 이제 무인 시스템을 갖춰진 그런 이제 업소들.
네. 무인 세탁기, 그 뽑기방, 게임방, 예, 요런 데 저도 이제, 이제 콜 없을 때는 그쪽으로 스며들어서 콜을 쪼기도 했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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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 추운, 특히 뭐 요즘같이 이제 요즘에는 좀 이제 덜 이제 좀 춥지만 한창 엄청 추울 때는 그런 데가 진짜 고마운 곳이잖아요.
예, 엄청 추울 때. 예.
그나마 좀 몸을 좀 이렇게, 예?
그렇죠.
바람이라도 좀 이렇게 덜 맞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
예. 옛날엔 그 지하철 지하상가나 그런 데도 갔는데 어느 날 다 문을 잠가놨더라고요.
그쵸. 예, 맞아요.
아,
그나마 이제 지하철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 그 길을 건널 수 있게, 예, 그쵸.
예, 그 통로만 오픈해놨죠.
예, 예. 근데, 예, 그쵸.
그래도 그것도 thank you죠.
그렇게 해서 있을 수 있는데, 보통 이제 그런 데도 많이 있었지만 오르락 내리락하기 힘드니까 보통 이제, 그쵸.
예, 예. 그렇죠. 지피에스도 안 잡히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인- 은행 건물 또 무인방 해가지고 있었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어 그런 이제 은행 아니면 건물 무인방에 대리기사 금지 이런 거를 이제 출입금지 이런 거를 붙여놨단 말이죠, 이게.
진입, 어, 출입금지.
자, 그게 왜 그 이유가 한마디로 그냥 저지를 쳐놓고 가니까.
왜 그랬을까요?
<laughs>
그쵸. 거기다 뭐 에이티엠기, 어, 뭐죠? 종이 분쇄기 코드 빼놓고 자기 충전기를 해놓지 않나.
음, 그쵸.
그래서 다 충전이 다 됐으면 원상복구 해놓고 다 해야 되는데 그냥, 어, 콜 잡았다고 그냥 자기 거만 땡 빼놓고 가고, 아유, 그리고 거기다가 침 뱉어 놓고, 아휴, 아주 참 그런, 일단 하, 그렇게 행태를 해놓은 기사들로 인하여 그런 공간을 청소하시는 분들, 또 그 시간에 이용하시는 고객들이 민원을 넣었나 보죠.
자기 콜 잡았다고 가버리고. 예, 그쵸. 그쵸.
그래서 다들 각각 지점별로 아, 여기 대리기사 출입 금지 또는 사용 시 청결 부탁합니다, 이렇게 멘트를 다 달아놨더라고요.
예. 음, 그쵸. 사실 이게 좀 오래된 거지만 지금 그 거기가 다시 문을 열었는지 모르겠는데, 가장 유명한 사건 중에 하나가 그 강남의 신사역에 그 국민은행 좀 큰 게 있었거든요. 거기가 평수가 좀 되고, 거기에 그리고 커피 자판기까지 있었어요, 그때.
네. 네.
그래가지고 거기에 새벽 시간 한두 시 때는, 그게 두, 두세 시 때, 특히 두세 시 때는 거기에 기사들, 특히 겨울에는 거기가 바글바글 했거든요.
바글바글 하죠. 바글바글. 그렇죠. 또 이제 네, 네 시에 또 이제 마콜 한다고 일단 세 시에 들어가서 한 삼십 분간 앉아서 이제 취침.
예, 예, 그쵸. 그래가지고 그때 그때 당시에 그 이십사 시간대가 별로 없는 당시였었는데 거기가 이십사 시간이었고, 물론 거기가 이십사 시간일 수밖에 없던 이유 중에 하나가, 예, 고 그리고 거기 주변에 술집들, 룸사롱들 있어가지고 거기 사람들이 와가지고 돈 뽑고 그랬기 때문에, 예.
아, 네. 그렇죠. 간장게장 골목도 있고, 그렇죠. 웨이터들 시켜서 다들 막 인출하고 왔다 갔다 하고,
예, 그래가지고 원래 그런 것 때문에 오픈해 놓은 거였었는데 어느 순간에 거기가 대리기사들이 다 점령을 한 거죠 그때.
그렇죠. 기사님들이 다 점령을 해서 거의 내 집 안방처럼 사용을 했던 거죠.
예, 예. 그쵸. 그래서 저도 거기를 많이 이용했었는데 보면 다들 겨울철에 그 뭐 신문지 박스 깔고 앉아 있고, 그리고 막 씨, 응? 어떤 사람들은 거기에서 씨 담배 피는 사람도 있었고, 막 씨 어떤 사람들은 막 침 뱉고, 그리고 그 이제 쓰레기통 있잖아요. 원통형 그 원통으로 된 그 스테인리스 그 쓰레기통 거기 위에 앉아 있고, <laughs> 그리고 얘기하신 대로 뭐 거기서 전기 꽂고 앉아 있고, 그러니까 완전히 개판 오 분 전으로 해놓으니까 나중에 거기가 폐쇄가 된 거예요.
예. 아, 그렇죠.
예, 왜냐하면 대리기사들이 워낙 거기를 지저분하게 쓰니까 어느 날 딱 가니까 거기가 문이 잠겨버린 거예요.
예. 그렇죠. 거기뿐만 아니라 모든 이십사 시간 하는 에이티엠 있는 곳들을 점점 하나둘씩 점점 점점 다들 사라지더라고요.
예, 예, 그런 다음에 몇 달 후에 봤었는데 다시 오픈했는데 거기에 안내에 딱 거기에 벽보가 하나 붙었었는데 뭐냐면 대리기사님들 때문에 이걸 폐쇄했었는데 자기 내부적으로 의논한 결과 그래도 새벽 시간에 고생하시는 다 모든 기사님들이 그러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다시 오픈을 하자.
씨씨티비? 예. 어, 아, 청결 좀 하자.
대신에 좀, 예, 다들 이용하는 공간이니 청결하게, 예, 이용 부탁한다고 그 벽보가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나요. 예, 그래가지고 그 이후부터는 깔끔하게 그나마 좀, 예, 이용하셨던 분들, 왜냐면 진짜 그 안에서 막 담배 피고 막 그러신 분 있었으니까 뭐 담배 꽁초 버리거나 그리고 흡연하실 분들은 나가서 피라고 막 그렇게 막 안내 문구도 써 있었으니까.
음,
왜냐면 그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또, 예, 그리고 이제 아침에는 또 고객들이 이용하는데 담배에서 쩔어 있고 막 그러면, 예, 그 은행, 은행 이사 입장에서는 호의를 베풀었었는데 짜증나는 거잖아, 사실.
저지른 사람 따로 있고. 짜증나죠. 그렇죠. 또 이제 각각 유흥 지역들의 상가 건물 일 층, 아, 막 유리문으로 돼 있는 데는 저희들의 천국이나 다름없었죠.
네. 예, 맞아요. 그래서 그때, 그래서 이제 그때 저도 이제 갔을 때 기사님들이 이제 막 뭐라고 하신 기사님도 있었어요. 막 이렇게 제대로 막 이렇게, 어?
원상복귀 해놓고 해야 되지 않냐.
예, 원상복귀하고 가냐, 뭐 그런 좀 자중적인 목소리. 근데 그냥 그런가 보다 했었는데 그게 이제 워낙 이제 오래된 얘기고 하니까 저도 이제 요즘에는 이제 그 이후에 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도 뭐 거기가 오픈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카페나 아니면 제가 이제 필드에서 이렇게 새벽 시간에 이제 보다 보면 이 이제 무인방들,
예. 네. 무인 빨래방, 무인 뽑기방,
예, 예.
그런 데서 이제 저도 좀 있는데 거기에서도 어 이게 이기주의가 이제 발동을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예전에도 제가 이제 뭐 카페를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무인 이제 뭐 빨래방 그런 데 보면 이제 거기 이용한 손님들 먹으라고 비치해 놓은 이제 뭐 이제 뭐냐 커피믹스 그거를 뭐 통째로 갖고 간다거나.
또 그- 아, 맞아요. 네. 커피. 음. 아, my God.
그 사실 그거 난 몰랐었는데 씨씨티비로 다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아, 무인 빨래방 같은 경우는 안마기, 예? 를 갖다 놓고 저도 거기 안마기에 앉아서 한 십 분간 잔 기억이 있습니다.
예, 그쵸.
죄송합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최소한의 그냥 예의만 좀 차리면 되는데, 뭐 좀 전에 얘기한 물론 이제 꼭 대리기사 말고도 뭐 이렇게 기사나 유튜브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뭐죠?
음.
뭐 복사기? 뭐 그런 것도 갖다 놓고 막 이용하고 뭐 그런 사람도 봤으니까.
우와. 아, 프린터기.
네, 프린터기 같은 거.
아, 사업하시는 대리기사님이셨나 보네.
모르겠어요. 아니 대리기사가 아니라 일반인이었었는데, 예.
아, 일반인이요?
그렇게 뭐 일반인들도 있으니까 사실 뭐 도찐개찐 할 수 있긴 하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맨 첫 그 화면에도 나오지만 이게 사실 인식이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많이 중요하죠.
예, 근데 이게 딱 그 보면 그 사업하시는 분들도 씨씨티비 보면 다 알잖아요. 왜냐면 거기 앉아가지고 매 핸드폰 뚫어져라 보고 있고, 응? 그리고 막 충전하고 있는 거 보니까 대부분 다 이제 대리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아, 어떻게 보면 참 고마운 그런 저희가 은신처가 될 수 있는 공간인데, 사실은 뭐 저희만 잘만 이용하면 그분들이 뭐 어디 뭐 자기네들이 이용하는 카페나 어디다가 뭐 그런 거 올리겠어요, 솔직히.
그렇죠.
예.
카페 이런 데 보면 오늘 대리기사님이 들어왔는데 엉망으로 만들었어요.
그쵸. 사실 뭐 뽑기방 같은 경우는 뭐 대리기사님들도 이제 가끔 이제 거기에서 뽑기도 하시니까.
뽑기, 뽑기 하려고. 아, 그렇죠. 돈 넣고 매출이 발생하는 건 상관없죠.
<laughs> 그쵸. 뭐 그런 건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물론 이제 주변 상가에 좀 이렇게 그 몰직한 그런 사람들이 잔돈을 이제 바꾸는 사람도 있지만, 예전에는 보면 대리기사님들도 그 저희가 이제 잔돈 그것 때문에 거기서 이제 천 원짜리를 이렇게 바꾸신 분들이 예전에 꽤 있었거든요, 사실은.
네. 아, 그렇죠.
예.
옛날에 뭐 잔돈 준비가 안 됐으면 천 원짜리라도 준비하려고 이제 환전을 하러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죠.
그쵸. 예, 맞아요. 그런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꼭 대리기사만 그런 게 아니라 주변 상가 사람들도 그러기 때문에 요거는 예외로 젖히고 두고라도, 예를 들어서 그 상가, 무인 상가를 이용했을 때 그 안에서 뭐 담배를 핀다거나
예. 음, 음.
침을 뱉는다거나, 아, 그런 거는 좀 이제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죠. 뭐 대부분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몇몇 기사님들이 이제 그러신다는 거.
그렇죠.
사실 어떻게 보면 제가 만약에 사장 입장이라고 하면 뭐 전기 쓰는 것도 사실 짜증 나겠죠.
그건, 그거는 절도예요.
그쵸. 근데 하, 그래 뭐 씨, 새벽에 고생하신 분들이고 하니까 예, 난 이해했을 거라 생각해요.
봐줘, 씨.
한편으로는 이거 모르, 이거는 제가 이제 다 같은 대리 입장에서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좀 이제 하, 뭐랄까 뒤처리라도 좀 <laughs> 코드를 뽑았다고 그러면 아주 꼽아놓던가 뭐 그런 행위는 좀, 예?
콜 잡았다가 쌩
그쵸. 뭐 그런 것들을 좀 삼가했으면, 사실은 이게 지금에서 어떻게 보면 이게 그 겨울철에 좀 한 번쯤은 좀 다뤄보고 싶은 주제였었어요, 이거는. 뭐 그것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저도 이제 흡연을 하지만 뭐 버스 정류장에서 새벽 시간에 사람 없다고 앉아 핀다거나, 예, 그런 거는 좀 저도 흡연을 하지만 되도록이면 좀 떨어져서 피긴 하거든요.
앉아서 담배 피시. 네.
근데 보면 아직까지도 물론 이제 많은 이제 흡연에 관련해서도 많이 개선이 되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보면 이제 버스 정류장에서 앉아서 그냥 담배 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냥.
네. 에휴.
어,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삼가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좀 나이 들은 기사님들 좀 이해는 되긴 하는데, 그 이제 버스 정류장에 버스 안에서 소리는 좀, 예, 줄이 좀 이제 요즘에 진짜 거의 드-, 극히 드물긴 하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소리를 좀 크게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네. 땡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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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동. 음. 네가 뭔 상관이야?
예, 아주 예전에 한번 그것 때문에 기사님들끼리 뭐 싸운 것도 봤었고,
그럼 매너 있게 좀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기사님들이 가끔 있어요.
예, 간혹, 예, 아주 간혹. 왜냐면 저도 깜짝 놀라요, 소리가 할 때 보면.
어. 엄청 크니까 땡땅!
예, 예.
어, 깜짝이야.
근데 어떤 분은 내가 최근에 본 분은 어떤 분이냐면 띵동 소리가 나길래 봤어요.
예.
근데 보니까 귀에 그 블루투스 이어폰을 끼고 있어.
예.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분이 소리가 밖으로 나는 걸 모르시는 것 같아.
아. 아, 근데 내 폰도 갤럭시 노트 이십인데 이어폰을 끼고 있어도 소리가 바깥으로 나와요.
예.
기계에서.
어, 어.
이게 지금 뭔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로지, 로지 자체에서 이게 그래서 그냥 무조건 진동을 해놓는데 가끔 소리가 듣고 싶어서 소리를 해놓으면 이어폰으로 안 나오고 그냥 겉으로 나와요.
예.
근데 노래나 다른 것들은 다 이어폰으로 나오는데 이 콜 그
음,
어플에서 발생하는 콜들 소리는 그냥 바깥으로 나오더라고요. 어.
근데 그분은 로지 말고도 콜마너 소리가 나고 다 나더라고 보니까.
아, 또 배터리가 다 돼서, 이어폰 배터리가 다 돼서 이제 죽었어도 죽은 걸 끼고 있을 수도 있겠죠.
아, 그게 착각을 한 거구나. 그러면 <laughs> 끼고 있으면 소리가 나니까 그냥 내 귀에 소리 난다고.
예. 그렇죠. 예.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아무튼 뭐 그런 거 뭐 짧게 뭐 잠깐 얘기했지만, 버스에서도 이제는 이게 심야 시간에 이용하는 그 일반 시민도 많기 때문에 뭐 예전에 비해서는 이제는 거의 뭐 이어폰이나 블루투스 또는 이제 소리를 작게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의 이제 그렇게 드문긴 한데, 간혹 이제 그런 분들 있을 때는, 예, 그럴 때는 좀, 음, 요즘에 뭐 블루투스 이어폰 뭐 잘 모르신다 어르신들, 뭐 이제 주변이나 아니면 뭐 가까운 대리점 가시면 다 이렇게 추천해 주시니까, 아니면 뭐 잘 아시는 뭐 노가리 푸시는 그런 기사들한테 부탁하시면 다 알려줍니다.
네. 네. 그렇죠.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예.
그런 거 한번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아무튼 이제 이게 겨울이 끝나가는 마당인데 아직까지도 좀 저희가 이제 이용을 앞으로 겨울 말고도 쭉 이용할 그런 이제 은행, 상가, 에이티엠기 아니면 또 이제 그런 무인 방들, 그런 업소에서는 좀 이제 저희가 좀 상식적으로, 예, 예, 그렇게 좀 활동을 하시길 바라면서 이제 오늘 방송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예. 그렇죠. 매너 있게. 예. 네.
아무튼 이제 설도 다가오긴 하는데, 예, 설 때 이제 좀 콜 없고 그러더라도 힘든 시기인 거 다들 아시잖아요. 예.
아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예, 아무튼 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아무튼 유월 달은 또 좋은 또 뭐랄까 그냥 화이팅 한다 생각하고 하셨으면 바람입니다.
네. 그렇죠. 꿀콜들 잡으시길 바라며.
네, 아무튼 안전운전 하시고 저희는 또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볼게요. 안녕.
안녕.